성경 한 구절 좀 바꿀게요. 에베소서로 보시겠습니다. 에베소서 1장 22절 23절 보시겠습니다. 에베소서 1장 22절 23절 두 절 보시겠습니다. 에베소서, 지금부터 여러분 이제 우리가 몇 주 동안 한번 좀 잘 극복해 보자고요. 워밍업을 좀 하면서 여러분 좀 이렇게 좀 몸도 푸시고, 에베소서 1장 22절 23절 자 같이 읽어요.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자, 코로나19를 만났어요. 자, 이제 여러분 좀 오후 예배 때 설교는 길게 안 하는데 좀 같이 한번 의논을 하고요. 제가 교회 문 잠갔는데 어떻게 열고 들어오셨어요? 밖에도 잠그고 여기도 잠갔는데 역시 여러분들은 그 라오디게아 교회를 밖에서 내가 문을 두드리더니 내 음성을 듣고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누가 문 여셨어요? 저는 그걸 알고 싶어서 한 교수님이 여셨을 것 같아요. 역시 최고예요. 우리 한신애들은 다 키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잘하셨어요. 아, 코로나를 만났어요. 이기느냐 지느냐. 그래요. 아까 지금 우리 모리아 찬양단의 김사영 형제가 참 좋은 얘기를 했어요. 우리가 코로나를 만났어요. 또 우리 기도하는 나무 이사님도 만났어요. 만났는데 그거로 졌어요. 그걸로 많이 이겼어요. 자, 전화위복이라는 단어가 있죠. 그렇죠? 우리가 어떤 걸 겪으면서 그거로 말미암아 위기를 바꿔서 우리에게 기회로 삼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코로나를 만난 교회, 2020년에 은혜와비전교회가 코로나를 만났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이겼어요. 코로나를 만나서 교회가 성도들이 힘을 얻었어요. 전쟁을 하는데 어려웠지만 전쟁으로 땅을 넓혔어요. 전쟁으로 힘들었지만 승리의 개가를 부르면서 사람들이 용기를 얻었어요. 저는 요즘 육신은 조금 시간이 갈수록 좀 지칠 줄 몰라도 코로나19를 맞으면서 저는 힘을 얻었어요. 아, 나 아직 안 죽었네. 아직 해볼만 하네. 여러분, 첫 번째 부탁을 드릴게요. 에스라가 성경을 읽은 다음에 성경을 읽을 때 에스라 시대 때는 다 일어났어요. 느헤미야 때도 일어났고, 에스라가 성경을 읽으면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했죠? 아멘 했어요.
다시 할게요. 에스라 시대 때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하면 사람들이 뭐라 그랬다고요? 아멘 했어요. 은혜와비전교회가 코로나19로 변해야 되는 첫 번째, 여러분의 신앙의 고백으로 아멘부터 하셔야 돼요. 동력을 얻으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눈에 여러분과 제가 아주 제대로 신앙생활을 해야 돼요. 지금부터는요, 신앙생활을 제대로 해서 혹시나 뿔뿔이 신앙으로 선교사가 돼서 나가도 그 한 사람이 그 지역에 가서 복음으로 살릴 수 있는 전문가가 될 수 있도록, 영적 거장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원하시는데, 아까도 우리가 남궁 이사님 대표기도하면 여러분들이 속으로 그러시면 안 되고 아멘 하셔야 돼요. 지금도 목회자가 설교할 때 제가 궁짝을 맞추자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이 믿음의 고백으로 아멘 하는 거예요. 어떤 교회는 약속으로 아멘 아멘 아멘을 세 번 하는 교회도 있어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면 어떤 교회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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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는 교회도 있어요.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하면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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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코로나19를 만나서 내가 신앙적인 생활을 바뀌지 않으면 우리는 지는 거예요. 근데 코로나19를 만나서 은혜와비전교회 성도가 이기는 거예요. 이기는 거. 자, 오늘 중요한 단어를 한번 나눌게요. 교회란 무엇인가? 코로나19를 만난 교회래요. 코로나19를 만난 교회. 교회가 뭐냐 말이에요. 교회가 뭐길래 이렇게 사람들이 교회 교회 그럴까? 오늘 아침에도 남목사님도 문자 하나 받았을 거예요. 노회에서. 그 어떤 사람이 보낸. 그 사람이 하나 말하기로 이런 표현이에요. 조계종, 천태종, 불교에서는 집회를, 법회를 열어서 300명, 500명이 법회를 열어도 정부가 아무 소리 안 하는데 서울 사랑의 교회에서 순장 모임을 한 것 때문에 그들에게 정부가 예를 들면 금기 명령을 때리고 교회를 굉장히 핍박하는 모습이 있었다. 이거를 보고서 글을 올린 사람이 한국교회가 들고 일어나지 않고 한국교회가 잠잠히 있다가 한국교회가 죽는 거라고 글을 올렸어요. 저는 그 사람한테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을 알기 때문에 꼭 말해주고 싶은 게 있어요. 그건 뭐냐면 그만큼 한국교회에 대해서 기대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받아들여야 돼. 전쟁조차 할 수 없는 나라는요, 네팔이라는 나라가 인도 영역 안에 있어요. 건도 선생님이 뭐라는 줄 알아요? 네팔이 인도하고 싸울 수 있겠냐? 싸울 수가 없대요. 인도가 주는 석유 쓰는 거고, 인도가 주는 자원을 갖다 쓰는 거고, 네팔이 왕이 되면요, 지금도요, 우리나라가 예전에 청나라 가서 사신이 돼가지고 황제에게 절하고 왔죠. 네팔이 대통령이 되거나 중요한 수장이 되면 인도에 인사하러 간대요.
그럼 네팔과 인도가 싸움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우리나라는 정말 작은 나라지만 우리나라 대통령이 중국 가서 시진핑한테 인사하고 오지는 않잖아요. 오히려 거기서 왕이 같은 외교부 장관을 보내겠지. 우리 시진핑이 가는데 좀 만나 서로 이야기 잘해봅시다. 우리나라가 국력이 높아진 거예요. 세계에 있는 사람들은 한국이 일본하고 저렇게 힘겨루게 한다는 걸 이해를 못하지만 일본이 워낙에 경제 대국이지만 우리는 우리가 볼 때는 쪽발이 뭐 이러면서 우리가 막 개긴다고 <laughs> 일본 애들한테. 우리 민족성이 강한 나라예요. 굉장히 강한 나라예요. 사회가 볼 때는 여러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세요. 제가 무슨 어느 정당이나 종파에 속한 사람이 아닌데 그만큼 교회에 기대를 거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예를 들면 그게 실제 있었던 거예요. 별내의 어느 교회가 건축을 했더니 거기 있는 사람들이 신도시니까 아마 좋은 좋은 곳곳마다 커피점 같은 걸 세웠겠죠. 괜찮은 커피숍을 세웠겠지. 여기도 보면 여기 아까 다녀오신 그레오도 있고 영카페도 있고 있는데 교회가 다 건축하면서 1층에다가 커피숍을 크게 딱 사람들이 커피 아메리카노 2,500원이면 교회는 1,000원이라고 붙이면 주변에 있는 카페테리아를 하신 분들이 볼 때는 교회가 참 좋은 곳이라고 그럴까요? 아니면 교회가 왜 이래? 안 그렇겠어요? 사람들이 서로가 인테리어 하는데 5천만 원 들고 1억도 들여서 전재산 털어가지고 시작했는데 교회는 성도들의 헌금으로 지어졌는데 1층에 카페테리아를 차려놓고 1,000원 싸게 판다? 그럼 그 주변에 있는 카페테리아 하시는 카페 하는 분들이 얼마나 교회에 대해서 왜 저래? 라고 생각하겠죠. 이해가면. 그래서 어떤 분이 별내에 있는 그 교회 찾아 그랬대잖아요. 탁아소를 만들지 왜 카페테리아를 세웠습니까? 표현을 한다면 어린아이들을 우리 지금 코로나19로 아이들을 맡길 곳이 없어서 힘든데 아이들이 집에 있고 그런데 그 아이들을 좀 지역 아동센터처럼 아니면 맡아서 저 돌봐주는 곳을 만들어줘야지 왜 카페테리아를 만들었습니까? 그럴만하죠. 요즘 교회 그러면 교회가 약한 게 무엇인가를 코로나19로 발견했어요. 자, 교회는 세상에 없는 걸 가지고 있어요. 영성을 가지고 있어요. 맞죠? 교회 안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영적인 힘이 있어요. 영역, 영성이 있어요. 교회 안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어 움직이는 지성이 있어요. 지혜의 힘, 지식의 힘, 말씀의 힘이라고 하십시다. 믿습니까? 그렇죠? 교회 안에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이라는 힘력이 있어요. 해봅시다. 강하고 담대하라. 나갈 수 있잖아요. 우리에게는 그런 어떤 믿음의 기도, 이런 힘력이 있어요.
저희 선생님 오늘 진짜 피곤하신 건데 일찍 끝낼게요, 사장님. 네, 아이 선생님 당연히 피곤하시죠, 사장님. 오늘 같은 날은 목사 설교 길게 하면 전집사님한테 결혼 축하한다고 하는 거 거짓말이야. 왜냐면 졸려 죽겠는데 말이야. 죄송합니다. 빨리 하고. 그런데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게 있겠지만 교회에 필요한 게 생겼어요. 개인적으로는 체력일 줄 몰라도 교회가 사회성이 없으면 오늘같이 지탄받는 거예요. 교회가 사회성이 떨어지니까 사회와 단절이 되고 소통이 안 되니까 지역 사람들이 민원을 넣죠. 그놈의 교회 꼴보기 싫어 죽겠어요. 그 교회 경찰 좀 파견해 주세요. 그 교회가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 교회가 테러 집단이야. 그 교회 가면 바이러스가 있다는 거잖아요. 얼마나 교회가 지역사회에 대해서 미움을 받으면 사람들이 돌아가면서 민원을 넣겠어요. 아까도 어떤 분하고 얘기하면서 했지만 그 지역의 은평구의 큰 교회 목사님이 하도 지역 사람들이 못 살게 굴어서 교회를 그냥 폐쇄 명령을 내릴까 고심하고 있다. 그건요, 자기 얼굴에 침 뱉는 거예요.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심으로 시작하는 목사님, 저도 그분 아는데, 그러면 그 목사님이 정신을 차리고 성도들과 함께 쌀 200가마 20kg짜리를 만들어서 지역의 어려운 사람들을 찾아다니면서 나눠주고 연탄을 나눠주고 하는 생각이 바뀌어야 돼요. 배려하지 못하는 사회성을 잃어버린 교회는 오래 못 가요. 그게 바로 지금 한국교회 코로나를 만난 교회 요구하는 하나님의 사회성입니다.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이오시다. 생각해야 돼요. 생각해야 돼요. 이제 전집사님이 계실 동안에 앞에 이제 밭에서 일하시는 분들 있으면 제가 전집사님한테 외상으로 해서라도 붕어빵을 몇 개씩 전집사님과 함께 일하신 분이 여기 보면 산짬뽕도 그렇게 하세요. 주방 하시다가 오토바이 타고 나가서 배달하고 오시고 하거든요. 저하고 전집사님하고 배달 나가는 거예요. 일하실 때 붕어빵 하나 드시면 굉장히 기분 좋거든요. 사회성. 누가 민원 넣을까요? 그 교회와 상관없는 사람이 넣지 않아요. 그 교회를 아는 사람이 하는 거예요. 교회가 무엇이길래 사람들은 그렇게 교회를 갖고 그럴까요? 교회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교회이기 때문이 뭘까요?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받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공동체. 그래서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을 뭐라 그래요? 성도라 그래요. 근데 교회에 있는 사람들을 사람이라고 부르지 않고 제가 성도라고 말하는 것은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근데 교회는 구원받지 못한 사람도 있지 않나요? 라고 물어보면 그거는 예외적으로 누구라고 할 수 없지만 적어도 규칙적으로 예배를 드리며 신앙 고백을 드리고 찬양을 드리고 기도하는 사람들을 우리 뭐라고 그래요? 구원받은 성도들, 에클레시아, 부름을 받아서 밖으로 불러내어 거룩한 공동체를 교회라고 그래요. 그 여러분들과 나를 향하여서 하나님이 뭐라고 그래요? 교회라고 하셔요. 그리고 이게 모여있는 이 모임을 뭐라고 그래요? 모임이라는 단어 잊지 마세요. 전체 모임을 교회라고 하세요. 아시겠어요? 여러분과 내가 세상의 사람들, 성도가 아닌 사람들로부터 관심의 대상이 되고 그들의 눈에 비춰지는 것이 정상이죠. 그들이 봤을 때 저 안에 하나님의 사람들이라고 생각하는 그들이 봤을 때 우리를 보면서 그들은 판단을 하는 거예요. 누구를 판단할까요? 하나님을 판단하고 예수님을 판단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슬기자매가 직장 생활하면서 너무 잘해. 그래서 그 상관들이 예수를 믿지 않아도 야, 역시 교회를 다니는 자매는 키가 크구나 이렇게 인정을 해주는 거예요. 그런 거예요? 하여튼간에 교회를 다니는 사람은 참 다르구나 라고 인정을 받는 것을 우리는 뭐라 그래요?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올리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교회를 다니니까 다 저래. 자기들끼리 끼리끼리야. 소금이 뭉쳐있어. 절대로 풀리지가 않아. 이 짠맛을, 소금의 맛을 내지 않아. 그래서 쟤네들은 들어다가 밖에 버려서 발로 밟아줘야 돼 라고 지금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을 이상하게 여기지 말자는 거예요. 우리가 맛을 잃은 소금입니다 라는 것을 스스로 증명되어진 거예요. 자꾸 예수 믿는 사람들끼리 우리를 왜 세상에 건드려? 왜 종교가 우리 종교라고 함부로 여기는 거야? 교회라고 함부로 여기는 거야? 하면서 정치권에다가 자꾸 핏대를 올리는 것 자체가 부끄러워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 교회란 무엇인가를 코로나를 만난 교회 첫 번째 5가지 중에 첫 번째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성전. 교회는요, 하나님이 계신 곳, 예수님이 바로 성전이신데 성도가 성전이고요, 우리가 모여있는 곳이 성전이에요. 교회예요. 자, 일단은 교회는 뭐라고요? 하나님의 성전. 사람들이 성도를 향하여 교회를 핍박하고 비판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다. 왜? 그들이 아직 구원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세상에 머물면서 교회를 향하여 손가락질하는 것에 대하여 이상히 여기지 말고 우리가 그만큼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라는 것을 알고 그들을 바라볼 때 우리의 생각이 바뀌어야 된다.
코로나를 만난 교회, 은혜와비전교회. 그래서 우리가 지역 사람들에게 우리끼리의 색깔을 가지고 넘어 보일 것이 아니라 찾아가서 사실은 떡도 나눠줘야 되고 의도적으로 찾아가서 인사도 해야 돼요. 제가 중계동에 가면 제 차를 참 잘 고쳐주는 한성자동차가 있어요. 장로님이세요. 제가 여태까지 가서 돈을 거의 안 받으셨어요. 받아도 아주 부품값만 받으실 정도로 거기가 하계동 15번 종점 한성자동차, 거기가 종점이었고 그 장로님이 거기서 기술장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15번 종점이 없어지면서 거기다 한성자동차라는 것을 차렸는데 너무너무 잘 돼요. 거기에 자기 빌딩도 사시고. 그러니까 제가 갈 때마다 목사님 오셨어요. 연세도 많으신데 그렇게 잘해주세요. 그래서 제가 한동안 거기를 많이 갔어요. 하다못해 엔진오일 갈러도 걸로 갔고 타이어 문제도 거기를 갔고 거기 항상 다녔어요. 그러다가 한 2년 동안 한 번도 안 가면서 제가 문자를 드렸어요. 장로님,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제가 어떻게든 우리 지역에 있는 곳을 가겠습니다. 우리 지역에 있는 곳을 여러 군데 아니고 한두 군데만 가서 거기 있는 분한테 인사를 나누고 서로가 안면을 터야겠습니다. 그렇게 장로님이 그렇게 하세요. 모르는 게 있으면 물어보시고요. 그래서 제가 그냥 어떻게 그냥 어떻든 간에 전진 자동차를 가는 거예요. 오메가메 만나면 인사를 해요. 다녀오세요! 이러면 안녕하셨어요. 그냥 인사하는 거야. 여러분 그냥 인사만 해도 가까워지는 거예요. 그냥 인사만 해도. 꼭 뭐 하나 지나가시면 식사하러 같이 가도 안녕하세요 목사님 인사하면 인사만 하는 거야. 인사만, 인사만. 다 알아. 엔진오일 가실 때가 됐는데 그런 것까지 하셔. 그래서 제가 몇 마일 때 언제 가세요? 그것까지 말씀해 주는 것만으로도 아, 이게 지역사회 사람과 마음을 연다는 게 참 쉽지 않은 거예요. 욕 안 먹는 게 다행이야. 사실은요. 근데 그들과 마음을 연다는 게 얼마나 어렵습니까? 교회가 뭐라고요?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에 구원받은 성도가 아닌 사람들로부터 비춰지는 게 있기 때문에 우리는 알아야 된다. 고린도전서 한 군데 볼까요? 고린도전서 3장 16절. 성경 볼까요? 자, 고린도전서 3장 16절. 여러분 이 말씀을 이제 외우시면 좋겠어요. 찾아볼까요? 시작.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다시 읽을게요. 같이 한번 읽어요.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래요. 누가? 너희가. 우리가 은혜와비전교회 성도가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래요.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셨어요. 그러니 하나님의 성령의 지배를 받지 않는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우리와 같지 않아야죠. 그들이 우리를 향하여 저 사람들 말이야 예수 믿는 사람들 아니야 라고 말하는 것은 당연해요. 우리가 뭐라고요? 성령의 전이에요. 자, 다음 주에는 뭐라 하냐면 그리스도의 몸, 그 다음 주에는 하나님께 거하실 처소, 네 번째는 진리와 기둥의 터, 다섯째는 신령한 집을 매주마다 하나씩 하는데 오늘 첫째 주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자, 그런데 계시록을 보면 7개 교회가 있어요. 교회마다 성전, 성령의 전이라고 똑같지 않아요. 7개 교회 이름 아시죠? 자, 그 중에서 잊지 말아야 되는 두 교회가 있어요. 이 두 교회는 다른 5교회보다 컸어요. 부흥한 교회예요. 사이즈가 꽤 많이 모이는 교회 이름이 있는데 사데와 라오디게아 교회예요. 이 두 교회는 아주 계시록 3장에 나오는 것도 비슷하지만 아주 그 당시 때 작지 않은 큰 교회였어요. 그런 이 두 교회가 어찌 보면은 책망을 더 많이 받는 이유가 있어요. 자, 사데교회 계시록 3장 보세요. 계시록 3장. 자, 계시록 3장. 자, 같이 한번 우리 1절부터 5절, 6절까지 한번 계시록 3장 1절부터 6절까지 읽어볼까요? 사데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이건 굉장히 치명적인 거예요. 너희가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어서 무엇인가 교회답게 보내는 것 같지만 너희가 살아있는 것 같지만 결국은 뭐라? 죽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죽은 건 끝나는 거야. 오늘 이건희 씨가 사망하셨다고 속보 뜨던데 그 사람이 한동안 식물인간으로 누워 계셨잖아요. 그렇죠? 이제 오늘 속보로 사망. 그래서 이제 슬기자매 이제 삼성병원 다닐 동안에 이제 보안하시는 분들이 많이 집에 가시겠네요. 왜냐면 그분이 삼성병원에 계셨죠? 이제 장례식장으로 가셨겠지. 그렇지 않겠어요? 이게 얼마나 무서운 얘기예요. 얘가 살았다는 이름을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그랬어요. 이게 사데교회예요. 한국교회 그런 게 참 많아요. 숫자는 많이 있지만 하나님의 눈에 봤을 때 너희는 죽은 자로다 라고 평을 받으면 이거는 코로나를 만나서 죽은 거예요. 사람이 걸어는 다니는데 바이러스에 노출되니까 그냥 죽은 거라고. 그러면서 이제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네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다 하시면서 3절 읽어 시작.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네게 이르는지 네가 알지 못하리라. 제발 남은 자들에게, 그나마 소수의 남은 자들에게 너희라도 좀 깨어있어라. 내가 언제 도둑처럼 임할지 몰라 하면 4절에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않는 몇 명, 아주 큰 교회 많은 사람들 중에 그나마 몇 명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예를 들면 교회가 1000명인데 아주 소수의 몇 명, a few, 진짜 소수의 몇 명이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여러분, 사데교회처럼 가면 안 돼요. 사데교회는 책망이, 이거 엄청난 책망이에요. 엄청난 책망이에요. 다음 라오디게아 볼까요? 3장 20절. 자, 라오디게아 교회. 자, 한번 3장 20절 라오디게아 요한계시록 3장 14절부터 볼까요? 라오디게아 시작. 라오디게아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라. 여기까지는 그래도 이해가 되지만 이 다음 단계를 여러분이 잘 이해를 못해서 그래요. 다음 단계가 뭔지 아세요? 다른 거 아닙니다. 이 라오디게아 교회는 20절이 굉장히 강한 이야기예요. 읽어시작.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 말씀은요, 사실은 이들은 지금 주님의 문에 들어오지도 못했다는 소리예요. 이 부분을 볼 때는 그냥 너희가 이렇게 하면 내가 열어줄게 이런 의미 같지만 이 속 깊은 내용은 사실은 뭐냐면 너희는 문을 두드리지도 않았고 문을 열고 들어오지도 않았어. 그렇기 때문에 라고 말하면서 너희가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볼지어다 제발 문 밖에 서서 내가 두드린다는 거예요. 너희는 들어오지 않아, 이상하게. 그래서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두드리고 있다는 거야. 제발 두드리니까 내 음성을 듣고 문 좀 열어, 이 소리예요. 얼마나 심각한 교회인 줄 아시겠죠? 미지근한 사람들의 특징이에요. 미지근한 사람들의 특징. 차갑지도 뜨겁지도 않는 사람들에게 너희는 들어오지도 나가지도 않고 그냥 언제까지 그러겠느냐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은혜와비전교회 성도 여러분, 첫 번째 다시 부탁드려요. 아멘 하세요. 정말 성경 끝나고 난 다음에 누가 대표 기도하면 아멘 하고 아멘 아멘 해도 되고 아멘 세 번 해도 되고 아멘 하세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자기 목소리로 하나님 제가 여기 있어요. 아멘 아멘 하시면서 에스라나 느헤미야가 성경 말씀 읽었던 것처럼 아멘 하시라고요. 그게 코로나를 만난 은혜와비전교회와 성도들이 이기는 자가 되기 위한 다시금 시작하는 모습이에요. 아멘 하십시다. 그리고 같이 한번 아멘 하십시다. 아멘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야, 누가 와도 그 교회 성도들이 정말 아멘 신앙으로 가는구나. 아멘. 두 번째 뭐라고요? 우리가 성령의 전이에요. 마땅히 사람들이 우리를 향하여 손가락질하는 걸 이해하면서 교회가 사회성을 키우고 성도들이 사회성을 키운다는 게 이웃의 눈을 열어서 바라봐야 돼요. 물론 우리 교회 최근에 이렇게 뭐 코로나19 때문에 잠시 못 나오는 분들은 아예 그분들은요 온라인으로 예배 드려요. 진희집사 희국집사는 내가 볼 때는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고 진희집사가 희국집사 다 말해주겠지. 그래서 다 예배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온라인 헌금으로 다 보내요. 못 오신 분도. 그런데 그게 아니라 설령 뭐 타교회로 떠나가신 분도 있겠지만 코로나19를 만난 은혜와비전교회는 또한 우리 주변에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 그리고 교회를 찾는 사람들이 있지 않겠어요? 그들을 주님께 인도하면 기회가 되겠죠. 우리가 성령의 전, 하나님의 성전임을 믿고 나가는데 사데교회처럼 우리가 죽은 자가 되면 안 돼요. 자, 이제 말씀 맞춰보십시다. 자, 그럼 사데교회와 라오디게아 교회에서 우리가 뭘 생각해야 되느냐? 교인이라고 하고 성도라고 하는데 살아있는 듯 하는데 죽었도다라는 이야기를 혹 보여지거나 드러나면 큰일 나는 것입니다. 누가 봐도 생동력이 있고 활력이 있고 믿음의 사람답게 살고 있구나라고 우리가 새 힘을 얻고 새로운 것을 통하여 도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사회성인 거예요. 아, 요즘 몸이 피곤해서요. 그건 다른 문제야. 다른 문제야. 여러분, 몸이 피곤할수록에 저도 그렇고 하나님이 나에게 더 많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치유하심이 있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내가 영성을 잃어버리면 성령 안에서 하나님을 찾지 않는 게 문제예요.
다시 하나님을 찾고 그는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나 죽은 자로다가 아니라 힘들고 지치고 몸부림치는 그 속에 영성으로 살림을 받고 살아있는 자로다 라고 하나님으로부터 인정을 받으면 지금의 고비를 잘 넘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언제까지 문을 열고 들어오라는데 왜 들어오지 않니가 아니라 항상 열려있는 교회를 자발적으로 드나들면서 금요일, 수요일 자기가 시간 날 때마다 하나님께 와서 예배드리고 기도드리고 새벽 제단도 쌓고 주일날 온전히 드리면 하나님께서 칭찬해 주시는 귀한 신앙의 승리자가 되는 것입니다. 코로나19를 만난 교회. 첫 번째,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오시다. 아멘하는 성도들, 살아있는 성도들, 하나님의 성전에 문을 열고 들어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성도들, 우리가 코로나19를 만나 승리하는 성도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사회성이라고 말하는 이 단어가 이해가 된다면 하나님, 우리가 좀 더 지역 사람들에게 다가가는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나님께 고백하면 하나님이 좋아하시겠죠. 하나님이 좋아하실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